안녕하세요. 자동차 인플루언서, 자동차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기아의 스테디셀러 SUV의 고급화와 성능을 높여준 쏘렌토 MQ4입니다. 쏘렌토의 와이드한 수평의 디자인에 맞춰 아무것도 없는 실내에 다양한 컬러를 담았습니다. 대시보드는 순정 엠비언트 라인과 동일하게 송풍구 라인에 맞춰 쭉 뻗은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즉, 순정 컨디션의 라인에서 확실한 연출력이 생긴 것이죠. 도어 1열 2열은 틈새 매립형 방식입니다. 슬림한 자재를 사용하여 좁은 틈에 매립하는 방식입니다. 도어의 구조에 가장 최적화된 방식인 덕분에 라인 이질감 없이 순정 컨디션을 유지합니다. 여기에 고객님의 선택에 맞춰 풋등과 최근 가장 핫한 기어 다이얼, 레터링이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전국에서 손꼽히는 숙련된 노하우로 작업되는 차량의 각 구조에 최적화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쏘렌토의 모니터 활성화를 통해 선택하신 모든 시공 부위는 내비 모니터에서 설정됩니다. Welcome goodbye ceremony와 과속 알림 연동, 단색 설정과 seven cross 모드가 갖춰져 있습니다. 사람의 손에서 완성되는 엠비언트 튜닝인 만큼 확실한 노하우를 갖춘 경험 맛집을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